제십칠 조 타락한 인간의 회복은 백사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키는 수단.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제십칠 조는 인간이 스스로를 망가뜨리고 있는 동안 무심하게 바라보고만 있지 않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반역하자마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이브에게 오셨고 은혜롭게도 회복의 수단을 주심으로써 돌아오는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오셨을 뿐만 아니라 약속, 즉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약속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여기에 타락하여 떨고 있는 비참한 피조물들을 회복시키는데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수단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창세기 삼 장의 원시복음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 용어에는 이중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이 약속은 우리의 최초의 어머니와 맺어졌으며 그녀에게 후손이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두 종류의 후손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하나는 여자의 후손이며 그 후손이 사탄의 후손을 이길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둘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또한 모든 약속들의 어머니였습니다. 여기에는 더욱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약속은 이 약속이 발전된 것에 불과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약속들, 이스라엘에 관한 그리고 자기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돌보심에 관한 약속들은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자신의 고난과 죽음으로 구원을 이루시자 그제서야 하나님께서는 이 단순한 선언에 얼마나 깊은 의미들이 담겨 있었는지를 보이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세상이 시작되었을 때 이 약속의 핵심과 본질을 전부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들은 확실합니다. 우리 또한 세례를 통해서 동일한 약속들에 대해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례를 통해 우리에게 은혜와 구원을 약속하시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모든 약속들은 예가 되며 그분 안에서 아멘이 됩니다.
그리스도가 죄인들을 회복시키는 수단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자신의 잃어버린 양들을 찾아 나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도 하나님을 떠나오셨지만 하나님이 두려워서 떨며 도망치신 것이 아니라 회복의 길이 불가능할 정도로 무거운 길임을, 그 길이 순전한 두려움과 괴로운 고통의 길임을 보셨기 때문에 떨며 오셨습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율법의 말씀, 즉 저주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께서 가신 곳에 따라가셨습니다. 율법의 저주는 하나님의 아들에게서 하늘의 영광의 기쁨을 몰아내고 그분을 지옥의 고통의 심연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 말씀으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로 몰아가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의 약속과 그 뒤에 이어진 모든 약속들은 십자가에서 모두 성취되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여자의 후손은 완전히 패한 것처럼 보였지만 구주의 뒤꿈치가 상함을 입은 것이 그분께서 인간의 회복을 위해 기쁘게 치르신 값이며 사탄의 후손을 최종적으로 짓밟으신 일이었습니다. 가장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의 방법이 얼마나 놀라운지요. 이것이 타락한 인간의 회복에 대한 교리입니다. 이 교리가 여러분에게 살아있는 진리가 되었습니까? 너무나 아름다운 교리가 아닙니까? 이 교리가 아름다운 이유는 엄선된 단어와 멋진 표현 때문이 아니라 우리 삶의 기본적인 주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이고 우리에게 회복의 유일한 길을 가리켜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회복받은 죄인들입니까? 가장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의 이 복음은 값없는 활짝 열려있는 초청입니다. 신학자들이 이 복음을 호의적인 은혜의 제공이라고 부른 것이 당연합니다. 누가 이 복음을 믿지 않으려고 하겠습니까? 누가 가장 은혜로우신 이 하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하겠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찾으시도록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의 타락의 의미와 우리의 죄의 크기에 대해 연구할수록 우리 구원의 신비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 깨달음이 여러분의 마음을 가장 은혜로우신 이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솟구치게 만들지 않습니까? 오직 그분께만 모든 영광과 감사와 영예와 찬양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있게 하소서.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